전라도 황토길 위에서 문드러진 두 발가락 떼어내고 침 한 번 뱉었다는 우리의 문둥이 시인 하나은 흰 머리카락조차 자꾸 빠져서 이젠 한검 비녀도 꽂을 데 없다라는 그 밖에 여러분. 아, 이 사람을 굳이 말씀드리자면은 아, 이 사람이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겸손한 자였나가. 아, 마패 없는 암행어사여, 어? 날개 없는 천사. 아, 죽장에 삿갓 쓰고 흰 구름 뜬 고개 넘어 떠나가는 김삿갓을 가장 존경하더라는 아, 천하 제일의 범여쟁이 품바가 잘 돈다. 해봐 해봐 든다. 쉬고 쉬고 잘 돈다. 쉬고 쉬고 아, 해봐 따라서 해봐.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따라서 해봐. 또 뒤에 해봐. 아, 뭐뭐냐? 저 쉬고 해봐 해봐 해봐. 아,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소. 작년에 아, 해봐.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소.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쉬고. 아, 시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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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 시끄러. 품바가 잘 돈다. 품바가 잘 돈다. 잘한다. 아, 쉬고 쉬고 잘 돈다. 쉬고 쉬고 잘 돈다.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아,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소. 아, 작년에 와 해봐요. 아, 해봐. 아, 죽지도 않고 또 왔소. 아, 아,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쉬고 들어간다. 쉬고 쉬고 잘 돈다. 쉬고 쉬고 잘 돈다.